제이십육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본상 수상자는 젝스키스.
네, 젝스키스 축하드립니다. 이분들의 십육 년 만에 화려한 컴백에 의리의 팬들은 뜨거운 사랑으로 지금 열광하고 있습니다.
야, 지금 함성 소리만 해도 장난이 아닌데요. 야, 정말 젝스키스 노란 풍선. 아, 정말 대단한 분들입니다. 자, 우리 젝스키스 분들, 젝스키스 형들, 선배님들.
자, 네, 우리 많은 후배분들이 모두 일어나서 어, 박수를 많이 쳐주고 계십니다.
그렇죠.
어, 일단 너무나 감사합니다. 먼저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가 얼핏 기억으로는 이 서울가요 대상에 저희가 구 회에 에이치오티랑 함께 대상을 탔던 기억이 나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 또 이렇게 올 한 해 또 좋은 상을 주셔서 정말 올 한 해 정말 좋게 출발할 것 같고요. 그리고 내일 모레 있으면 이곳 같은 자리에서 저희 또 콘서트도 합니다. 그래서 어, 올 한 해 정말 뜻깊게 보낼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젝스키스 여러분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아우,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 감동적입니다.
네. 아, 너무, 너무 좋아요. 끝까지 좋은 모습을 저렇게 보여주면 아마 지금 활동하고 있는 후배들한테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마지막.